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가수나 뭐 연예인 있으세요?
요즘에는 아, 생각을 안 해봤는데. <laughs> 생각을 안 해봤는데 지드래곤은 좋아해.
지드래곤, 권지용. 아, 이분 한번 볼까 합니다.
음, 음.
요즘 다시 전성기를 맞은 것 같아서.
어, 그래요.
네.
스카프 두르고.
네.
아, 패션이 마음에 들어. <laughs>
팔십팔 년생입니다.
음, 나이 많네. 음, 서른여덟이야? 어, 나이 많네. 사랑스러운 남자야. 신령님이 딱 지금 한 말씀 하셨어. 영원 불멸. 음, 그러니까 영원히 이제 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저 삼십팔 세면 지금 그 무진생이거든요. 음. 사람이 뭐 영원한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느 순간에 이제 수명이라는 것이, 생명이라는 것이 다 하잖아요. 근데 이 권지용이라는 사람의 사주 직성을 들여다본다면 영원할 것 같아요. 나름, 나름대로 개인사에 들어가면 어, 희노애락, 고통도 많이 따르고 또 어두운 그늘도 있겠지만 대외적으로 보여지는 것은 추구, 발전, 나아감 이렇게 비쳐 보여요. 그러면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능력은 무엇이냐? 자기 개발이 끝나지 않았다. 음, 아직까지 그, 음, 무한대다. 그러니까 무한대 캐낼 수 있고 또 한 곳에 한 일에 이렇게 또 열정으로 또, 어, 또 뭐야 이렇게 집요하게, 응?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가니까 거기에서 또 오는, 음, 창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무궁무진하겠죠. 음. 언론에서 비춰 보이든 개인적으로 보든 이 사람은 거의 똑같은 사람일 것 같아요. 음, 맑을 것 같아. 오히려 얼, 이게 언론이나 그 방송에서 보-, 비춰지는 것이, 어, 이 사람들은 약간의 손해가 있지 않을까. 보여지는 것보다 더 순박하고 더 맑고 순수하고 그냥 깨끗한 사람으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일을 내거나 한때는 그런 일도 있었지만, 어, 일을 내거나 사회에 무리를 갖거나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이 사람이 염려, 걱정, 근심이 많은 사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스스로는 엄청난 고단함을 갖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보고요. 이 권지용이라는 이름 석자가 나라의 <clears throat> 유인격이죠. 유인. 기여도가 어, 엄청나죠. 이, 이 기여도가. 그러니까 이 사람은 나라의 이바지가 엄청난 끝이 없는 음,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어, 개인적으로 어, 이 권지용이라는 사람의 개인적으로 보면 고단함도 어, 무척 많을 거예요. 근데 그것도 이미 다 겪은 거고 앞으로 올 거는 뭐 미래에 올 거는 대응하고 가면 된다는 그런 또 그, 어, 음, 뭐라 그래 그 대담함? 음, 그, 그런 것들이 비쳐 보이는 그런 형국이고요. 올해 수액이 상당히 이분이, 음, 불길해요. 어, 방송으로 비춰지고 많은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사실은 보이는 게 다는 아니잖아요. 개인적인 음, 음, 사주를 보고 있으니까 올해는 대외적으로 활동은 많으나 그에 따라, 그, 그에 따라서 오는 애처로움, 애달픔, 고달픔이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 그거를 시, 그러니까 시작한 거를 끝내려고 또 준비한 거를 하려고 엄청나게 본인은 노력을 하고 있을 거라고 비쳐 보여요. 어. 이 사주가 맹목적으로 앞으로 끌고 나가는 사주가 아니고 주어진 거, 계획한 거, 응? 생각한 거, 그걸 의무로 끌고 가는 사람이라서 이 사람 자체가 굉장히 심사숙고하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수액이 좋지 않다. 건강에도 이상신호가 보일 뿐더러 금전 갖고 얘기하기에는 뭐, 뭐 좀 우습지만 금전에도 타격 손실이 오는 그런 수에 있어요. 이, 이분이 대외적으로 많은 그 감당을, 응? 응, 감내를 해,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그, 어, 지나온 시절과 현재와 미래를 들여다본다면 이분은 평균 이상이기 때문에, 음, 크게, 어, 일적인 비즈니스에서, 어, 사업적인 방면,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어, 이분이 지난 시절과 현재와 미래를 들여다볼 때 비즈니스는 강자예요. 그러니까 사업성은 굉장히 탁월하고 구상이 좋기 때문에 그쪽으로, 어, 수익도 많이 들어서서 보이고 잘 될 거라고 하지만 이제 사업적인 거, 비즈니스적인 거고 또, 어, 활동적인 거, 응? 활동적인 거는, 어, 악재가 끼기 때문에 조금, 음, 제재를 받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내 몸이지만 내가 자유롭게 활동하고 움직이는 것은 어느 한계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결혼하나요, 선생님?
결혼수는 없어요.
아, 앞으로 계속.
음, 권지용 씨는 현재 사십삼 세, 오 세까지는 결혼수는 나오지 않아요. 음. 이분이 권지용 씨가 연애 사실 뭐 난 이제 그런 방송은 잘 뭐 안 들어서 모르겠는데 연애 사실도 그렇게 보도가 안 될 것 같아. 이분은. 음, 뭐라 그래? 스-, 스캔, 음, 또 그렇게 크게 보고가 되지를 않을 것 같아요.
핸들?
스캔들도 나고 그랬나요?
예.
음,
가끔씩 있었어요.
어, 그랬어요. 근데 이, 이분이 철저한 관리보다는, 음? 여자 안 좋아하는 남자가 어디 있겠어요. 그쵸? 근데 철저한 관리라기보다는 조금 이렇게 밀어내는 성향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까이 다가오면 좀 밀어내고 또 오면 밀어내고. 그래서 연애, 결혼에서는 솔직하지 못해요. 본인의 감정이 연애의 감정인지 결혼의 감정인지 이건 솔직한 표현이 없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사십오 세 이전에는 혼사 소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 결혼하면 어떡해요?
응?
결혼하면 어떡해요? 그 전에?
그 전에 결혼하면 점이 틀린 거죠. 뭐. <laughs> 음, 이분 쉽지 않아요.
음.
음. <laughs> 음, 그래서 저 올해 삼십팔 세 된 권지용, 어, 지드래곤의 운세 그 좀 제가 좀 정리를 해보면 올해는 상당히 이 순환의 악재가 낀다. 그러니까 대외적인 활동을 하실 때 두드려도 악재가 끼고 그냥 어, 강하게 밀고 나가도 악재가 끼고, 근데 대응력이 좋으니까 그때그때, 어, 대응하시는 것이 옳지 않을까 싶고요. 건강 수액은 괜찮기, 건강은 괜찮으시기 때문에 건강에 따라오는 거는 괜-, 음, 나쁘지 않다. 근데 이 신령님이 분명히 영원 불멸이라는 그 단어를 딱 주실 때는 이 지드래곤이라는, 어, 권지용이라는 이 분이 앞으로 나감에 있어서 무한 발전과 그리고 사회의 기여도가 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좋은 기운과 그 좋은, 음, 성품을 지니고 있으니 많은 이들에게, 어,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리고 또 밝은 기운으로 사회에 이바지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